아기 베개 비교, 아띠블랑, 엘림, 제이유니, 미뇽, 밀로앤개비 솔직 후기를 담았습니다. 각 베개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살펴보세요. 우리 아기에게 맞는 베개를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. 5위입니다. 부드러운 코튼 소재의 아띠블랑 와이드 아기 베개가 할인 중이에요. 귀여운 화이트베어그레이 디자인으로 편안한 잠자리를 선물하세요. 지금 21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엘림코리아 빨아쓰는 일체형 낮은 경추베개가 28% 할인된 35,900원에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꿀템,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푹신하고 위생적인 베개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부드러운 인견 소재의 제이유니 토들러 베개가 특별 할인 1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아이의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포근한 베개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미뇽맨션 카피바라 바디필로우는 포근함을 선사하는 사랑스러운 친구예요. 8% 할인된 가격으로 22,900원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촉감과 귀여운 디자인으로 편안한 휴식을 선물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고래 베리, 밀로앤개비 애착 동물베개 커버와 메쉬 베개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4% 할인된 가격으로 포근함과 편안함을 선사.